신명기 8장 1절에서 10절, 다 찾으신 줄 믿고 저와 여러분이 한 절씩 교독하겠습니다. 내가 오늘 명하는 모든 명령을 너희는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살고 번성하고 여호와께서 너희의 조상들에게 맹세하신 땅에 들어가서 그것을 차지하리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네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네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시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아름다운 땅에 이르게 하시나니 그곳은 골짜기든지 산지든지 시내와 분천과 샘이 흐르고 밀과 보리의 소산지요 포도와 무화과와 석류와 감람나무와 꿀의 소산지라. 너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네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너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아멘. 오늘 본문은 크게 두 가지 내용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부분은 광야에서 얻은 교훈, 그리고 두 번째 부분은 가나안 땅에서 누릴 풍요입니다. 우리는 가능하면 광야를 피하고 싶어 하죠. 하지만 오늘 본문을 통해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에 광야를 허락하시는 데에도 목적이 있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 2절에 먼저 말씀하시죠. 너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 40년 동안에 너에게 광야 길을 걷게 하신 것을 기억하라. 이는 너를 낮추시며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저는 특히 오늘 본문을 제가 서울로 공동체 목양을 하면서 꼭 제 자신이 훈련받아야 할 부분이라는 그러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시는 이유는 첫 번째로 겸손케 하기 위함이세요. 너를 낮추시며. 낮추다라는 단어는 고난의 결과로 얻게 된 겸손을 의미합니다. 우리는 고난 중에 우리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고 회개의 자리에 나아갈 수가 있죠. 고난이 우리에게 없다면 그런 자리를 스스로 마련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런 면에서 고난은 오히려 하나님의 은총의 도구가 됩니다. 고난을 통과하면서 하나님을 온전히 섬기며 순종하게 되는 계기가 되기 때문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많은 성도님들 만나도 이 고난을 통과한 분과 고난을 아직 모르는 분과는 이렇게 좀 대화를 나누다 보면은 이 차이가 있죠. 우리는 순간순간 틈만 나면은 우리 자신을 높이려고 하고 또 어떻게든 자랑하려고 하고 그런 모습들이 있는데, 이 고난의 긴 터널을 하나님과 함께 통과하신 분들은 그 말씀 속에 늘 겸손이 이렇게 배어 있죠. 하나님께서 나를 지금까지 인도하신 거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런 고백들을 드리게 됩니다. 코로나19의 고난으로 우리는 겸손을 지금 배우고 있어요. 인간이란 존재가, 나라는 존재가 했던 열심, 그 모든 것들도 하나님께서 허락하시지 않으시면 그것이 하나도 내 것이라고 할 것이 없는 거구나. 하나님 앞에 더욱더 납작 엎드려야겠구나. 그런 겸손을 지금 배우고 있습니다. 근데 이때에도 이 전 세계적인 고난의 시기, 어떻게 보면 지금은 전 세계적인 광야의 시기잖아요. 이때에도 겸손을 배우지 못하면은 우리는 또다시 광야의 훈련을 거쳐야 돼요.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우리가 자녀들에게도 이렇게 훈련을 시키잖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또 운동선수들도 어떤 분야에 대해서 어떤 부분에 대해서 집중 훈련을 하잖아요. 또 코치는 정확히 알죠. 근데 코치가 그냥 넘어가는 법이 있습니까? 그것을 반드시 통과하고 나야 올림픽에 나간다든지 경기에 나간다든지 하듯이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결코 이렇게 스킵하지 않으세요. 그리스도의 장성한 분량으로 자랄 때까지 우리에게 그리스도의 겸손을 배우게 하십니다. 그래서 저는 제가 먼저 이 코로나19의 광야 같은 시간 가운데 주님, 제가 겸손을 철저히 배우는 시간이 되게 해주세요. 이렇게 기도하곤 합니다. 두 번째로, 광야의 기간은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는지 불순종하는지 테스트하시는 훈련의 기간이에요. 너를 시험하사 네 마음이 어떠한지 그 명령을 지키는지 지키지 않는지 알려 하심이라. 시험하다라는 단어는 temptation, 즉 유혹과는 다른 단어죠. 인격과 말의 진실성을 확인할 목적으로 행하는 테스트를 말합니다.
우리가 이 고난이라는 광야 시간이 되면은 아, 주님 한 분만으로 만족합니다. 먼저 그의 나라와 그의 의를 구합니다. 이것이 이게 그냥 말에 불과했는지 진짜 그 삶 속에서 저런 선택을 하는지 이 광야의 기간 동안에 그것이 드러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그러므로 우리는 광야의 시간을 인위적인 방법으로 지나가려고 하면 안 돼요. 이 기간이 시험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우리 시험 치잖아요. 우리 자녀들도 시험 기간이라고 생각하고 하나님께서 제시하신 기준점을 통과하기를 힘써야 돼요. 우리가 운전면허 시험 볼 때도 필기시험 70점 이상 이런 게 있듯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 시간을 허락하시는 것은 그 기간 동안에 우리의 성품 가운데 또 우리의 삶의 영역 가운데 이게 통과하고자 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우리를 훈련시키신다는 것이죠. 그것이 어떤 교만의 문제든 아니면 물질에 대한 문제든 하나님보다 더 사랑하는 것들이 우리에게 문득문득 올라올 때마다 그것을 하나님께서 이렇게 다루고 계시는 그러한 시간이라는 거예요. 우리는 이런 광야 기간에 딱 광야에 이렇게 돌입하다 보면 늘 이 광야 시간이 언제 끝나나 언제 관심을 많이 가져요. 지긋지긋한 이게 언제 끝나나. 근데 여러분, 미래에 언제 끝나나에만 관심을 가지는 게 아니라 그 언제가 바로 오늘 말씀을 보니까 우리의 순종과 연관이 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말씀은 너가 말씀을 순종하는지 불순종하는지 내가 알려고 지금 광야를 허락했다. 그러니까 이 말씀을 이렇게 역으로 보면 너가 순종하는 훈련에 통과하면 나는 우리 운동 트레이너가 오늘 하루 훈련을 시키는데 그 지점을 딱 통과하면 야, 너 오늘 여기까지 할 거야? 그런데 그러면은 이제 야, 이제 마무리 운동해. 이렇게 하듯이 그런 마음으로 지금 우리의 광야의 시간을 보고 계시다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순종은 시간 단축입니다. 그런데 불순종은 시간 낭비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이 광야의 시간을 우리의 어떤 성품 그리고 우리의 삶의 영역에 대해서 테스트하는 기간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광야를 허락하시는 이유는 하나님 말씀의 중요성을 알게 하려 하심이에요. 3절에 이렇게 말씀하시죠. 너를 낮추시며 너를 주리게 하시며 또 너도 알지 못하며 네 조상들도 알지 못하던 만나를 네게 먹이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요 여호와의 입에서 나오는 모든 말씀으로 사는 줄을 너가 알게 하려 하심이니라.
만나라는 단어의 뜻은 이것이 무엇이냐라는 의미가 담겨 있어요. 우리가 한번 광야에 있는 이스라엘 백성이라고 한번 생각해 봅시다. 여러분, 우선 40년이라는 시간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시간이 아니에요. 여러분 자녀들이 어떤 분에게는 이렇게 좀 고백하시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자녀를 통해서 내 성품이 많이 깎여졌습니다. 근데 여러분, 자녀에 대해서 기도하고 있는 부분이 있는데 40년 동안 기도한 거 혹시 있으세요? 40년 동안. 40년 동안 계속 기도하고 있는 거. 우선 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40년이라는 기간이 그렇게 호락호락한 시간이 아니에요. 아니요. 긴 시간이죠. 우리가 가족 병 간호를 하는데 2년도 정말 길게 느껴지죠? 그런데 40년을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물론 만나가 내려왔지만 하루치만 허용이 되었어요. 하루치만. 40년 동안을 견딘 겁니다. 야, 이게 언제까지 내려올까? 내일도 과연 내려올까? 순간순간 걱정하는 사람들도 있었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도 철저히 이스라엘 백성들을 교훈하신 것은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구나. 열심히 돈 벌어서 재테크하고 통장 잔고 쌓여있는 그것에 의지하여 사는 게 아니구나. 이 교훈 알려주시려고 이렇게 40년 동안이나 철저히 훈련시키신 거예요. 이렇게 40년이나 훈련을 받았는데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가서 우상 숭배하잖아요. 하루하루 만나가 내려와서 하나님이 내려주시는 그 말씀으로 살아야 된다는 것을 40년이나 훈련하고 나서도 엉뚱한 선택을 하는 것이 우리 인간들의 연약한 모습이에요. 근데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이 교훈 알려주시려고 이렇게 철저히 훈련시켜요. 이렇게 40년이나 훈련 받았는데도 이런 연약한 모습이 인간인데 과연 나는 우리 또한 그런 훈련이 철저히 필요한 연약한 존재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해야죠. 우리가 4절 한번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입니다. 시작.
이 40년 동안에 네 의복이 헤어지지 아니하였고 네 발이 부르트지 아니하였느니라.
네. 40년 동안 만나에 의지하며 살았는데도 의복도 헤어지지 아니하고 발이 부르트지도 아니한 것을 보며, 그래, 우리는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사는 거구나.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면, 하나님께서 동행하시면 살 수 있구나. 이것을 깨닫게 하신 거예요.
우리가 풍요하면 하나님을 잘 찾지 않게 되죠. 하지만 광야길, 하루라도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으면 살아갈 수 없는 그런 고난의 시기에는 오직 하나님을 찾게 된다는 거예요. 제가 오늘 본문 묵상하면서 저에게 큰 감동이 됐던 것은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겠지만, 하나님께서 지난 2년 반여의 그런 서울로 공동체 제가 부임해서 목양하는 과정 가운데도 이렇게 때로는 지금도 현재 진행형이죠. 저를 다루시는 시간 같아요. 그래서 그래, 그 기간 동안 나에게 이러이러이러한 은혜가 있었구나. 내가 또 이러이러이러한 부분을 하나님께서 지금 다루고 계시구나. 그런 마음이 드니까 저에게 참 감동이 되더라고요. 오늘 말씀 준비하며 또 지난 2년여 동안의 서울로 목양을 돌이켜보니까 정말 하나님께서 매일매일 무엇보다 말씀의 만나를 먹여주신 것에 대한 감사가 고백되더라고요. 매일 여러분들도 이렇게 저와 가까이에서 이렇게 좀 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매일 새벽 기도 끝나면 또 다음날 말씀을 준비해야 되죠. 저에게는 이것이 만나입니다. 하루하루 이 말씀의 은혜를 부어주시지 않으면 제가 또 어떻게 오늘처럼 또 새벽에 또 말씀을 전하겠어요. 매일 새벽 기도 끝나면 다음날 말씀을 준비하고 그런 2년여의 과정들, 하루라도 말씀의 만나를 먼저 저에게 먹여주지 아니하시면 하루도 설교할 수 없었다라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리고 여러 가지 불비한 여건 속에서도 의복도 헤어지지 않고 발이 부르트지도 않고, 이제 요새 아이들이랑 있는 시간이 좀 많아지다 보니까 아이들이 2년 동안 많이 컸더라고요. <laughs> 아이들이 발이 부르트지도 않고 그렇게 하나님께서 그 과정 가운데 다 성장시켜 주시고 우리 가족들을 먹이시고 우리 성도님들 한 분 한 분의 필요를 채워주셨더라고요. 서울로 공동체의 모든 예배마다 그리고 각 행사마다 또 성도님들 개인의 심령마다 주님께서 은혜 주시고 보호하심에 대해서 진정으로 감사드리는 기도를 제가 어제 했습니다. 코로나19 그리고 그 이후의 시간들, 어쩌면 우리 모두에게 광야 같은 시간들이라 여겨질 수 있겠지만 또 그 시간들을 통해서 겸손케 하시고 말씀을 순종하는 체질로 변화시켜 주시고 만나 같은 일용할 은혜를 부어주실 주님을 기대하게 됩니다. 그런데 5에서 6절은 광야의 시간에 우리가 어떻게 마음 관리에 승리해야 하는지를 알려주세요.
너는 사람이 그 아들을 징계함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를 징계하는 줄 마음에 생각하고 네 하나님 여호와의 명령을 지켜 그의 길을 따라가며 그를 경외할지니라. 여기서 사람이 그 아들을, 그러니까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아버지 되신다는 것이죠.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라는 사실만을 붙잡아도 이 광야를 대하는 태도가 달라진다는 거예요. 5절에 징계하다라는 단어는 훈련하다, 교훈하다, 인도하다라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괴롭게 하시려는 것이 아니라 스스로 깨닫고 하나님께 돌아오게 하시려고 훈련시키시는 것이죠. 그러니 이 광야 시간이 나를 훈련시키시는 기간이라는 것을 마음에 항상 염두에 둬야 합니다. 그리고 고난을 낭비하는 것이 아니라 고난의 시간을 통해 하나님 말씀 순종하고 하나님 경외하는 법을 철저히 배워야 하죠. 이렇게 광야의 트레이닝을 통과하고 나면 우리에게 7절 이후의 축복이 예비되어 있어요. 오늘 본문이 더욱 큰 은혜가 되는 것은 광야의 교훈 이후에 가나안 땅에서 누릴 축복 또한 말씀해 주신다는 점이에요. 여러분, 우리가 운동선수들이 그 고된 훈련을 왜 합니까? 이 훈련을 통과하고 나면 내가 경기에 나가서 금메달을 딸 수 있을 것이라는 그 기대감이 있기 때문이고, 금메달 그 단상에 딱 올라가면 그 힘들었던 것들이 보상받는 거잖아요. 그냥 스치듯이 야 그래, 그런 과정이 있어서 내가 여기 와 있구나. 우리 마찬가지죠. 우리가 광야로 끝나지 않는다는 거예요. 고난은 축복의 전주곡입니다. 우리가 광야의 트레이닝을 통과한 후에는 반드시 우리에게 축복이 주어져요. 9에서 10절, 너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너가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이며 그 땅의 돌은 철이요 산에서는 동을 캘 것이라. 너가 먹어서 배부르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옥토를 네게 주셨으므로 말미암아 그를 찬송하리라. 제가 어제 우리 가족들이랑 우리 아이들이랑 큐티하면서 이렇게 나눈 내용이 있는데요. 저는 늘 이렇게 좀 자족하면서 삽니다. 이렇게 뭐 여러분 저 보시면은 막 되게 막 부족해가지고 막 결핍 의식을 느끼고 막 그렇게 안 느껴지시죠? 예, 보면요. 예, 또 이마도 이렇게 넓고 이렇게 하니까 막 이렇게 풍성해 보이고 그래요. 저 이렇게 뭐 별로 뭐를 꼭 가지고 싶다는 것도 없고 막 그렇지 않아요. 근데 요새 제가 신명기 말씀을 보면서 그래, 하나님께서 이렇게 복을 허락하셨다는 <laughs> 것이죠. 하나님께서 정말 신명기 말씀 보면은 너뿐 아니라 너의 소생까지도 너의 자녀들까지도 그 복을 약속을 하셨어요. 그러니까 아 그래, 내가 어떤 그 복 때문에 순종하고 복만을 추구하는 것은 아니지만 하나님께서 이 트레이닝 기간 같은 이 광야 같은 기간들을 통과하고 난 후에 부어주실 그 은혜들을 항상 주목해야겠다, 생각해야겠다, 그런 마음은 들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어제 영준이, 영민이한테도 아빠는 오늘 본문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이렇게 하나님의 법도에 순종해서 매일마다 이 가정예배 드릴 때 아빠의 소생이 누군지 알아? 영준이, 영민이 너야. 너희들에게도 엄청난 복을 주실 것을 아빠가 기대하는 마음으로 기도하고 매일마다 이 가정예배 준비해야겠어. 이렇게 얘기하니까 좋아하더라고요. 복 받는다니까 자기들이. 그래요. 하여튼 우리가 이 광야의 기간을 지나갈 때 이 기간을 통과하고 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엄청난 복을 예비하고 계셨다는 그 사실을 오늘 새벽 새롭게 느껴지는 기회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9절에 너가 먹을 것에 모자람이 없고 너에게 아무 부족함이 없는 땅을 받게 될 거래요. 광야 생활은 풍성하고 넉넉함과는 거리가 멀죠. 그런데 광야를 통과한 후에는 모자람, 부족함이 없는 땅으로 우리를 인도해 주신답니다. 이것은 단순히 육체적인 것만이 아니라 영육을 포함한 전인격적인 풍성함을 경험한다는 것이죠. 이 말씀 우리 서울로 공동체 여러분 각자에게 주신 레마의 말씀으로 붙잡고 위로받고 승리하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가 지금 코로나19로 많이 힘들어하시는 분들 계시죠. 하지만 이 광야의 시간을 통과하면 지금의 부족함은 생각도 안 날 정도의 풍성한 공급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실 줄 믿습니다. 제가 이 말씀 묵상하면서 2년 반에 부임했을 때의 그때의 상황과 지금 상황 이렇게 비교해 보더라도 하나님께서 그때 진짜 이것만 있었으면 좋겠다 하는 것들을 이미 채워주셨더라고요. 여러분들입니다. 그게 바로. 이 새벽 기도 때 제 아내랑 거의 두 명이 이렇게 몇 달 이렇게 하면서 이 부근에 이렇게 새벽을 늘 깨우실 수 있는 기도의 어머니들이 있으면 좋겠다 마음만 먹었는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한 분 한 분 오게 하셨고 이렇게 매일 새벽에 기도의 제단을 쌓게 하시고, 제가 그거 생각하니까 지금도 물론 이 목양이라는 게 때 이렇게 순간순간 또 트레이닝 받아야 할 그 시점에 따라서 그게 분명히 있는 것 같아요. 이걸 또 통과해야 하나님께서 부어주실 것들, 그런 것들을 막 기대하게 되더라고요. 어제 이 말씀을 묵상하다 보니까 여러분들도 여러분 삶의 영역에서 어떤 영역을 가장 많이 기도합니까? 그게 자녀일 수 있고 경제적인 부분일 수 있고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는데 그 광야의 시간을 통과하면 지금의 부족함은 생각도 안 날 정도의 풍성한 공급을 하나님께서 허락해 주신다고 말씀에 약속하셨어요. 우리가 제일 신뢰하는 이 말씀에 약속하셨다는 것을 잊지 말고 이 말씀 붙잡고 여러분의 것으로 만드시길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겠어요. 현재 광야의 길을 걷는다고 생각되는 분들, 오늘 말씀을 통해 큰 위로와 소망이 임한 줄 믿습니다. 광야를 낭비하지 마십시오. 고난을 낭비하지 마십시오. 피하지도 말고 주님 허락하신 테스트에 제가 한번 통과해 보겠습니다. 제 힘은 없으나 주님과 함께 그 길 걸어가게 해주세요. 이렇게 한번 기도해 봅시다. 여러분, 고난, 광야 같은 것이 닥쳤다고 생각할 때 어떻게 하면 이걸 비켜갈 수 있을까? 우회로를 선택하지 마시고 주님, 제가 주님 붙잡아 보겠습니다. 이거 통과하고 난 이후에 그 금메달 단상에 서는 것처럼 하나님께서 주신 축복을 제 인생에 열어주시는 그 축복을 제가 누리고 싶습니다. 이런 기도 드렸으면 좋겠어요. 광야를 통해서 겸손을 배우고 하나님 말씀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법을 배우고 내 인생 떡만으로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과 동행하며 살아야 함을 배우기를 소망합니다. 그리하여 광야 이후에 펼쳐질 찬란한 체험의 축복, 풍성함의 축복을 얻게 되는 서울로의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이 말씀 생각하면서 우리가 한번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을 가르치시고 하나님 말씀 절대적으로 순종하는 법을 가르치시고 떡으로만 사는 게 아니라 하나님 말씀으로 산다는 것을 지금도 이미 우리 공동체에 가르치고 계신 줄 믿습니다. 광야를 주님과 함께 승리하게 하시고 그 이후 부어주시는 그 축복들을 제가 누리는 그런 삶 되게 해달라고 이 시간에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오늘도 이렇게 귀한 아버지 시간 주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주님, 주께서 하나님 도와주셔서 하나님 광야의 삶 속에서 하나님께서 나를 트레이닝 시키시는 아버지 그러한 부분들을 하나님 아버지 잘 통과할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 저를 겸손하게 하시려고 아버지 그런 시간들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하나님, 제가 어떤 상황에서도 하나님 말씀을 순종하는지 순종하지 않는지 그것을 정말 훈련시키시기 위해서 시간들을 허락하신 줄 믿습니다. 주님, 사람이 떡으로만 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하나님 만나를 통해서 매일 은혜의 만나를 부어주셔서 제가 하루하루 또 메시지를 준비하게 하시고 그 시간들을 허락하셨는 줄 믿습니다. 주여, 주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께서 이 광야의 시간들을 통과할 때 부어주실 그 풍성한 복과 은혜를 항상 생각하며 하나님 나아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고 아버지요, 하나님께서 우리 모든 성도님들 한 분 한 분 이 말씀을 통해서 큰 위로와 소망을 얻게 되는 그러한 시간 될 수 있도록 주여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님께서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 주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주님만 바라보며 아버지 언제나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께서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코로나19 어쩌면 광야 같은 길을 걷는 우리 서울로의 성도님들에게 오늘 이 말씀, 축복의 말씀, 위로의 말씀 허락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지난 시간들 되돌아볼 때 하나님께서 저를 겸손케 하시고 하나님 말씀을 어떤 상황에서도 순종하는 법을 배우게 하시고 떡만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으로 살아간다는 것을 매일매일 이 메시지들을 하루하루 만나처럼 준비하게 하시면서 그렇게 트레이닝 시키셨다는 것을 깨닫게 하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광야 같은 이 고난의 시간을 피해야 할 것으로만 생각하지 않게 하시고 나를 트레이닝 시키시는 기간이라는 것을 알고 성품의 트레이닝, 물질의 트레이닝, 관계의 트레이닝을 통과하고 난 후에 부어주실, 부족함이 없이 부어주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사모하며 나아갈 수 있도록 주께서 도와주시옵소서. 하나님, 코로나19로 전 세계의 모든 크리스천들에게 겸손을 배우게 하시는 줄 믿습니다. 하나님, 이때도 겸손을 배우지 못하면 우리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시기 때문에 또 다른 훈련들을 해야 될 텐데 주님, 이 광야를, 이 고난의 시간을 낭비하지 않도록 도와주시고 지금이라도 주님 앞에 납작 엎드려서 주님만 의지하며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인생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오늘도 만나 같은 은혜를 부어주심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이 시간에 우리가 한 가지 더 기도할 것은 우리 예고부터 가스펠 청년부까지 다음 세대들이 이 코로나19 시간에 거룩한 습관들, 기도와 말씀에 집중할 수 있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N번방 사건들을 보면서 정말 우리 청소년들 그리고 청년들 이 성적인 유혹에 너무 많이 노출되어 있는 환경입니다. 주님, 우리 청년들의 눈과 귀와 모든 것에 파수꾼을 세워주시고 거룩한 하나님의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특별히 집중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코로나19 이후에 서울로 공동체를 위해서 기도해 주시고 돌아오는 주일 예배 때 풍성한 만나, 풍성한 기쁨이 넘쳐나게 해달라고 기도해 주시고 우리 교역자들을 위해서도 기도해 주시고 여러분 각자가 가지고 있는 기도 제목들을 위해서 기도하다가 자유롭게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한번 부르짖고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하나님 아버지, 아버지께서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아버지 귀한 시간들을 아버지 허락하심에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버지께서 도와주셔서 하나님 우리 예고부터 아버지 가스펠 청년부까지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 하나님 아버지 거룩하고 정결한 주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하나님 특히 정말 성적인 그러한 유혹에서 그러한 아버지 정말 더욱더 아버지 파수꾼을 세울 수 있도록 아버지께서 도와주시옵소서. 거룩한 하나님의 청지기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 주께서 우리 아버지 도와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주여 주께서 아버지 은혜 가운데 함께하여 주시고 하나님 우리 환우들이 있습니다. 환우들이 주께로 돌아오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납작 엎드릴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아버지께서 아버지 은혜 주실 줄 믿습니다.